네. 귀에서 삐 소리가 나는 이명 증상 경험하신 적 있으시죠? 돌발성 난청의 증상인데요. 심할 경우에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호전될 거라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발견되면 회복이 어려울 뿐 아니라 청력까지 잃을 수 있는데요. 나이가 젊거나 평소 건강하더라도 걸릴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찬희 원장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한쪽 귀가 잘 안 들린다. 갑자기 귀가 먹먹하고 삐소리가 난다. 귀가 잘 안 들리고 어지럽다. 이와 같이 잘 들리던 귀가 갑자기 잘 안 들리게 되는 증상을 돌발성 난청이라 부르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십만 명당 열 명 이상 발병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수일 내에 자연 회복되는 경우 병원으로 오지 않는 것을 감안하면 실제는 이보다 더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어느 나이에도 올 수 있지만 삼십 대에서 오십 대에 가장 많고 대부분 한쪽으로 발생하지만 사에서 십칠 퍼센트는 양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비인후과에서 시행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청력검사는 표준순음 청력검사라는 것인데요. 방음이 된 부스 안에서 헤드셋을 끼고 여러 크기의 소리를 들려주면 환자는 이 소리를 듣고 소리가 들릴 경우 버튼을 눌러서 청력의 수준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영에서 이십오 데시벨을 정상 청력, 이십오에서 사십 데시벨을 경도의 난청, 사십일에서 오십오 데시벨을 중도, 오십육에서 칠십 데시벨을 중고도, 칠십일에서 구십 데시벨을 고도 난청, 구십일 데시벨 이상을 넘어서면 심도 난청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돌발성 난청의 경우는 이러한 청력 검사에서 세 개 이상의 연속된 주파수에서 삼십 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대부분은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에 대한 반응이나 예후가 다양한 만큼 다인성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드물게는 감기나 유행성 바이러스 질환으로 인한 바이러스 감염, 달팽이 간으로의 혈액 공급이 감소되는 혈관장애, 자가 면역성 질환, 청신경 종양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돌발성 난청 환자분에게 혈액 검사와 함께 혈관장애나 청신경 종양 등은 없는지 확인을 위해서 엠알아이 검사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귀를 전공하는 입장에서는 응급상황이라 부르는데요. 그 이유는 대부분 발병 이 주 내에 회복되기 때문에 치료를 늦게 시작했거나 오래된 돌발성 난청은 회복률도 그만큼 낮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발성 난청은 치료의 골든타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치료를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회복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조기에 병원을 방문하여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보통 갑작스럽게 귀가 잘 안 들리는 증상이 발생하는데요. 육체적, 정신적 긴장 상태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환자의 약 삼분의 일은 아침에 깨어나서 한쪽 귀의 청력 손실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귀에서 갑자기 삐, 윙 하는 이명 소리가 동반되는 경우가 있고, 귀가 꽉 찬 느낌이 드는 경우 다른 사람이나 주변 소리가 울려 들리거나 왜곡되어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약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에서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증상은 심하지 않고 보통 수일 내에 소실이 됩니다. 현재까지는 대용량 스테로이드 치료가 효과를 인정받고 있는 치료법인데요. 대용량의 경구 스테로이드를 일에서 이 주에 걸쳐서 감량하면서 복용하게 됩니다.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일부에서 체중 증가, 혈당 혈압 상승, 면역 억제, 속쓰림, 위궤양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당뇨, 혈압, 심장, 신장 질환 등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서 먹는 방법 대신 고실 내 스테로이드 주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막 안쪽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주사해 달팽이관으로 흡수되도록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전신 부작용은 없으면서 스테로이드의 치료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외에도 혈액순환 개선제, 혈관 확장제, 이뇨제 등을 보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이 발생해 치유되었다 하더라도 다른 원인에 의해 재발할 수가 있고, 한쪽에 발병한 돌발성 난청이 회복된 후 반대쪽에 다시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돌발성 난청의 원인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재발의 원인 역시 알 수 없어서 재발을 막기 위한 방법이 따로 있지는 않고, 주기적인 청력 관찰과 이상 증상 발생 시 즉시 병원을 찾는 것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습니다.